하지만 다 너희들을 지켜주기 위해서야. 놈들이 나한테 정신 팔렸을 때 처치해버려.
아, 발로란트 잘하고 싶다. 씨씨티비님, 네. 인사, 인스타? 인스타 영상 안 올린 지 좀 됐는데.
집중한다.
재장전 중.
적 약화.
이쪽이야.
적 처치 완료.
재장전 중. 한 방이군.
이왕이면 멋진 무기를 고르라고. 그 정도는 해줘야지.
모조리 처치해.
아! 저 두나 저거, 아우. 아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칼은 내 거라고. 스파이크 설치 완료.
전반전 최종 라운드.
두나 구슬만 조심하면 모두 괜찮을 거야.
준비됐어.
시야를 훔쳐주지.
아, 발로란트 하고 있는데 왜 라이벌 얘기를 하고 그래.
눈을 가려주지. 적 발견.
어?
그렇게는 안 되지.
발로란트 하고 있는데 왜 라이벌 얘기를 하고 그래요. 샤샤샤!
스파이크를 설치했다. 궁극기가 준비됐어.
김재성님, 그거 쓴다고 해서 다 쓸어버리고 다니진 않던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데미지가 약해, 에너지 권총이. 에너지 소총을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에너지 권총은 생각보다 데미지가 약해.
공수 교대. 매치 포인트.
내게 고통.
에너지 권총이 데미지가 약하더라고 써봤는데.
더한 상황도 이겨냈잖아. 목표 위치는 불안정화 개시. 다음. 아직 멀었어. 충전해야 돼. 방어 개시. 충전이 필요해.
아, 그냥 씨 셰리프 쓸걸. 아, 방금 셰리프 두 발 되게 멋있었는데 빵빵빵빵빵빵.
총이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이런, 여긴 우리 차지거든.
다들 집중! 이제 판도를 바꿔보자고.
아, 누가 자꾸 계속 장비 얘기 장비 얘기를 꺼내가지고 씨.
임무 시작.
시야를 훔치겠어.
공격팀 시작 지점에서 적 발견. 굼뜨긴.
스파이크 설치.
목표 탐색. 일 대일로 겨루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좋은 승부였다. 엄폐물 생성.
아무튼 렉만 해결돼, 그 렉이 해결된다는 확실한 보장만 있으면은 그냥 오육공공 질러버리는데 씨피유 씨.
재장전 중.
그 렉이 과연 씨피유 때문인지 아닌지가 내가 지금 헷갈려가지고
레이나, 사냥 시간이야.
지금 하는 컴퓨터로도 새벽 시간대 하니까 렉이 안 걸리니까 그래서 내가 지금 되게 망설여진단 말이지.
집중. 불안정화 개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씨피유 때문이 아닌 것 같아 내가 봐도. 근데 좀 작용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씨피유 사용량이 높지가 않잖아. 그리고 웃긴 거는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저께야, 정확하게 어저께 어저께 새벽 한 시, 두 시쯤에 돌렸어. 그러니까 내가 하나도 안 걸리고 잘 돌아가. 이따 오늘도 지금 이따가 한 열두 시 좀 넘어서 해볼까 하는데 내가 안 걸리고 잘 돌아가더라고. 그러니까 사용자가, 사용자 양, 그러니까 서버가 어디 서버가 잡히고 사용자가 많고 적고에 따라 그것 때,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방송. 근데 방송 때문도 아닌 것 같아.
공포를 맞이해라!
방송할 때 렉이 없이 잘 돌아가는 거야. 왕자핑 안녕하세요. 칠 분 김치찌개 맛있지.
에이! 공격팀 승리!
그러니까 로블록스 문제야, 로블록스. 내가 볼 땐 로블록스 문제야, 로블록스. 유난히 로블록스. 순간 씨피유 사용량이 튀어서.